안녕하십니까. 살 안 찌는 체질에 대해 알려드리고 있는 가짜 다이어터 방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 프로 가짜 다이어터였습니다. 고무줄처럼 살을 뺐다가 쪘다가 반복했죠. 요요 현상이 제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2021년 살 안 찌는 체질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식단 관리 없이 6개월 만에 체지방률을 8%까지 감량했고 다이어트 실패와 요요 현상을 극복했습니다. 다이어트의 스트레스에서 해방된 것이죠. 사실 가짜 다이어트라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식단 관리 없이 마음껏 잘 먹으면서도 살을 뺄 수 있다는 거짓말 같은 가짜 같은 방법이라는 뜻이고요. 다른 한 가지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다이어트 방식 자체가 가짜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는 생각이 드시죠? 앞으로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다이어트에 대한 저의 마인드 세팅 그리고 효과적인 전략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물론 제 영상들을 보신다고 3주 만에 15kg씩 빠진다거나 체질이 한 번에 확 바뀐다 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절대성 때문인데요. 다르다라고 인정해주는 것이 상대적이라면 맞다 또는 틀렸다라고 옳고 그름을 주장할 수 있는 게 절대적인 기준, 바로 절대성입니다. 사람들은 다이어트에 대해 생각보다 훨씬 많이 잘못된 편견과 오해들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물만 마셔도 살이 쪄, 나는 한 달 만에 10kg씩 뺄 거야, 이런 말들이죠. 농담 같지만 이런 가짜 상식들을 믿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예전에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지금도 고쳐나가는 중입니다. 이런 잘못된 편견과 오해들을 깨기 위해서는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 제대로 파악해야 합니다. 사고방식이나 생활습관, 운동 방법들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분명히 같은 음식을 똑같이 먹더라도 날씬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물론 지금의 저도 그렇게 되었고요. 다이어트에 성공한 이런 실제 사례들을 듣다 보면 다이어트 실패에 대한 우울함이나 불안감도 이유 있게 해소되실 겁니다. 다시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뭐 그런 분들도 계세요. 너도 결국에는 타고난 거다. 그런 게 어딨냐. 그런데 저는 단순히 운동 방법이나 스킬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정말 체질을 바꿔보겠다는 마인드 세팅과 좋은 습관들이 쌓여 나가면서 살이 안 찌는 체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저도 체지방률 8%까지 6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가장 슬픈 경우는 한두 달 정도 체질을 열심히 변화시키던 중간에 일어납니다. 당장 몸에 큰 변화가 보이지 않는다고 확 중단해버리는 그런 경우예요. 이럴 때가 가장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몇 주만 잘 쌓아 나가다 보면 식단관리 스트레스에서 평생 해방될 수 있는데 다시 또 굴레로 들어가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다이어트의 편견과 오해에 대해서 해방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겁니다. 제 사례를 자세히 살펴보신다면 살 안 찌는 체질에 대해서 그 가능성에 대해 여러분이 새로운 자신감과 희망이 생기실 거예요. 저를 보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트레이너냐는 말도 많이 들어봤고 오히려 헬창 형님들께는 멸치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저는 사실 운동과는 아예 관련이 없는 사람이고 전공도 경영학과입니다. 여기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이고요. 이렇게 하고 있는 일도 완전히 다르고 운동과는 별개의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다이어트에 실패했거나 성공했더라도 요요현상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그런 분들하고 똑같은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돼지라는 별명도 있었어요. 가슴살이 튀어나왔다고 놀림받기도 했고요. 네, 지금은 가슴이 가장 장점 중에 하나죠. 네, 이쯤에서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제가 체질을 바꾸기 전까지는 10년 넘게 요요 현상을 겪어온 가짜 다이어터였다는 것입니다. 이랬던 제가 살 안 찌는 체질을 만들게 된 계기는 바로 운동선수 출신 친구 덕분입니다. 이 친구는 그냥 동네 친구고요. 국가대표까지 선출됐던 친구인데 어렸을 때부터 항상 먹고 싶은 만큼 오히려 오버해서 많이 먹더라도 멋지는 죽이는 몸을 잘 유지하는 그런 신기한 친구였어요. 언제 한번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그렇게 평생 요요 현상만 겪으면서 살 좀 뺐다가 쪘다가 하지 말고 그냥 한 달에 1kg씩만 빼봐라. 운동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해라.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만. 그래도 한 달에 1kg 빼는 건 어렵지 않지 않냐. 근데 그렇게 10개월만 지나도 10kg가 빠질 거고 중간에 이미 체질이 바뀌어버린다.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운동 능력 엄청 좋으신 분들. 축구도 잘하고 농구도 잘하고 테니스, 탁구, 골프 여러 가지 운동 수행 능력이 뛰어난 분들이요. 그런데 그렇게 뛰어난 운동신경을 갖고 있더라도 배가 나왔다거나 얼굴 살이 퉁퉁 부었다거나 날씬하지는 않으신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사실 꾸준히 헬스장만 잘 가더라도 평생 식단 관리의 늪에서 벗어나기가 정말 쉽습니다. 매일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요. 저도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운동을 엄청 잘하는 분들보다 훨씬 더 예쁘고 멋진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6개월 만에 체지방률을 한 자릿수까지 감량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물론 조금 더 살이 잘 빠지는 스킬들, 기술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알려드릴 거예요. 다만 이 영상을 본다고 단기간에 체지방이 급속도로 감량된다, 그런 건 불가능하지만 제 방식을 한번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마음껏 먹고 나서도 살이 찌는 것에 대한 걱정 없이 날씬한 몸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점점 커지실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살 안 찌는 체질 만들기, 가짜 다이어트는 세 가지 요소가 조화를 이룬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걷기와 달리기, 두 번째로 근력 운동, 세 번째로는 가짜 음식들 갖다 버리기. 운동 자체가 만병통치약입니다. 선천적으로 질병을 타고났거나 정말 말도 안 되는 외부적인 이유로 운동을 할 수가 없는 환경이다, 그런 것이 아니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우울증이나 여러 가지 질환을 겪고 있는 분들을 보면 보통은 걷기랑 달리기, 산책 정도 제대로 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또 방어 기제를 만들고 합리화를 할 뿐이죠. 먼저 가벼운 산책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근력 운동도 살이 훨씬 더 잘 빠지는 방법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근력 운동과 가짜 음식들에 대한 이야기는 더더욱 중요한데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에 큰 원동력이 됩니다. 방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